안녕하세요. AI 영상 제작소 AI LOL 랩입니다. 이러한 영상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고양이를 가지고 이 스토리를 만들어 가지고 영상을 올리는 그런 채널들이 요새 많이 보이는데요. 이 영상은 AI Cat Story 9인데 동영상 개수가 87개입니다. 87개인데 현재 43만 2천 명의 구독자를 보유하고 있어요. 그래서 보면은 8분짜리도 있고 1분짜리, 3분짜리 이렇게 짧게 짧게 드라마 형식으로 어떤 고양이 관련된 스토리를 만들어서 이렇게 영상을 제작을 해가지고 올리는 그런 채널인데요. 쇼츠 영상도 보시면 이런 스타일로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스타일의 영상을 만드는 방법, 이 방법을 오늘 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저는 어떻게 만들 거냐면은 구글 챗 GPT를 통해서 만들려고 합니다. 어떤 스타일로 챗 GPT한테 얘기를 해야 되냐? 내 머릿속에 어느 정도 스토리를 만들고요. 만들고 나서 그리고 나서 그 내용에 대해서 몇 페이지의 장면으로 나오고 그 장면들의 이미지를 만들어 달라고 하면 챗 GPT가 알아서 다 만들어줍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저는 어떤 형식의 내용을 오늘 할 거냐면, 저는 이렇게 내용의 스토리를 이런 식으로 제가 쭉 써 내려갔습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 여러분들이 이런 다른 유튜버들이 고양이 스토리를 다룬 이 영상들을 조금만 보면 여기서 힌트를 얻어가지고 스토리를 작성을 하시면 됩니다. 챗 GPT한테 최대한 구체적으로 이렇게 얘기를 해줘야 좀 더 구체적인 내용이 나옵니다. 그냥 아기 고양이와 아빠 고양이가 휴가를 맞이해서 낚시터에 갔어. 그 이야기를 만들어줘. 이렇게 짧게 얘기하면 이 챗 GPT도 짧게 반응이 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자세하게 얘기를 해주면 이런 식으로 쭉 스토리를 만들어줍니다. 그러면 이걸 한번 읽어보세요. 어떤 내용인가? 잘 썼나? 쭉 읽어보면 너무 스토리를 잘 씁니다. 제가 간단하게 썼는데도 이런 형식으로 굉장히 스토리를 잘 만들어준 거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그럼 여기서 이제 어떻게 하냐? 이 이야기를 10개 정도 스토리로 나누어서 각 장면에 대해 자세한 설명을 추가해 주세요 라고 제가 한번 명령을 내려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10개 정도의 스토리로 쫙 나눠서 단락별로 이 스토리를 얘가 이제 만들어 줄 거예요. 지금 나오고 있죠. 첫 번째, 준비된 휴가. 그 다음에 두 번째, 바닷가에서 낚시 시작. 세 번째, 큰 물고기를 잡은 밀로. 밀로라는 게 얘들은 보통 아들을 밀로, 아버지를 위스커라고 표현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 다음에 아빠의 필사적인 수색, 인공호흡과 119 신고, 앰뷸런스 도착과 병원 이송, 병원에서 깨어난 밀로, 그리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 평온한 저녁과 깊은 잠. 제가 얘기했던 스토리대로 그대로 나왔죠. 10개의 장면 스토리가 나왔는데 이제 여기서 그 다음 단계 뭘 해야 되냐? 이미지를 만들어야 되겠죠. 이미지. 그러면 여기에 뭐라고 쓰냐? 위로 올라가서 첫 번째 이걸 쭉 복사합니다. 복사하고 여기다가 메시지를 넣어요. 그런 다음에 위 첫 번째 스토리에 대한 이미지를 만들어줘. 이런 식으로 명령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이미지가 나올 겁니다. 첫 번째 이미지가 나오고 있죠. 여기서 지금 얘가 이런 식으로 만들어 달라고 하면 정사각형의 이미지가 나올 것입니다. 그럼 이 정사각형의 이미지로 영상을 만들어도 상관은 없는데요. 이쁘게 잘 나온 것 같네요. 아버지, 그 다음 아들. 근데 여기서 내가 쇼츠로만 만들고 싶다 그러면은 9대 16 사이즈로 만들어 달라고 하고요. 영상으로, 유튜브 영상, 동영상이죠.
1분 이상짜리는 쇼츠가 아니라 동영상으로 가기 때문에 그때는 16대 9 사이즈로 만들어 달라고 하면 됩니다. 아니면 이 사이즈를 가지고 편집할 때 충분히 또 바꿀 수도 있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이 사이즈로 만들어 달라고 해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하면 첫 번째 이미지가 바닷가로 낚시 여행을 떠날 준비, 괜찮죠? 이미지 잘 나왔죠? 두 번째 이미지를 또 만들어 달라고 할 겁니다. 그럼 두 번째 이미지 복사합니다. 이렇게 복사를 해서 그대로 붙여놓고요. 두 번째 이미지 만들어줘. 이렇게 명령을 내립니다. 그럼 이제 영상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영상을 잘 만들긴 만들었는데 여기 아버지, 이 아버지가 갑자기 수염이 많이 났어요. 좀 틀려졌죠? 그래서 이 아버지를 좀 바꿔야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최대한 비슷한 주인공 캐릭터를 꾸준하게 장면마다 비슷하게 가져가려면 여기서 뭐라고 한번 물어봐야 되냐? 여기에 위 이미지에 나오는 이미지 값을 알려줘 라고 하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에 나온 이미지 값이 있을 거예요. 그 이미지 값을 계속 붙여주면 그래도 그나마 이렇게까지 틀리게 나오지는 않을 겁니다. 비슷하게는 나올 겁니다. 그러나 완벽하지는 않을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비슷하게만 나와도 그 이미지를 사용해서 편집해가지고 영상을 만들면 됩니다. 여기 보시면 나오죠? 이 아이디는 뭐다? 여기 이 아이디다 라는 걸 나오죠. 그래서 이 아이디를 복사를 하고요. 우선 붙여놓으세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이미지를 다시 만들어 주는데 이미지 값을 이걸로 해서 만들어줘. 이렇게 다시 한번 얘기를 해서 명령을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도 비슷하게 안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러면 또 그 부분을 다시 수정을 해서 다시 요청을 해주면 됩니다. 지금 만들고 있는데 과연 비슷하게 나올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이 나왔네요. 가끔 이럴 때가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이미지 값을 놓지 말고 아빠 고양이를 1번 이미지에 아빠 고양이 모습으로 바꿔서 다시 만들어줘. 이렇게 한번 바꿔서 명령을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챗GPT를 많이 쓰다 보면은 마음에 들게끔 잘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하지만 이렇게 가끔 생뚱맞은 경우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아주 상세하게 적어줘야 됩니다. 상세하게 적어주면서 계속 수정을 요청을 해야 돼요. 이번에 두 개를 보여주는데 이게 좀 유사하네요. 이게. 그죠? 첫 번째 그림 한번 볼게요. 첫 번째 이미지가 요렇죠. 그러니까 두 번째 조금 비슷한데 <laughs> 수염 색깔만 조금 했어도 비슷한데 아무튼 이게 비슷한 것 같으니까 이걸로 해서 다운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위에 스토리를 복사를 해서 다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이미지 만들어 달라고 했습니다. 좀 비슷하게 나와야 될 텐데 세 번째는 뭐였어요? 밀로의 낚싯대 끝이 크게 흔들리고 큰 물고기를 잡네요. 큰 물고기를. 괜찮은 것 같죠? 그럼 요럴 때는 이제 저장을 하고 그 다음 네 번째로 넘어갑시다. 이제 빨리빨리 해봅시다. 이제 고기를 잡다가 아기 고양이가 물에 빠지죠. 다섯 번째 이미지 만들어 봅시다. 괜찮게 표현했네요. 그죠? 아들 밀로를 지금 찾고 있는 모습, 물이 탁해가지고 잘 안 보인다는 거죠. 괜찮고 다운받아 놓고 이제 여섯 번째 이미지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청진기까지 했네요. 청진기까지. 잘 됐네요. 청진기까지 하고 핸드폰으로 지금 전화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괜찮게 표현을 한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이제 일곱 번째 앰뷸런스가 오겠죠. 만들어줘 라고 안 해도 스크립트만 해도 잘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왜냐면 지금 하고 있는 게 이 이미지를 만드는 작업이기 때문에 따로 말을 안 해도 이 내용만 입력을 해도 지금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괜찮네요. 근데 이 부분이 잠깐만, 아기라고 표현을 해도 될 것 같아요. 괜찮은 것 같네요. 체크하면서 병원으로 지금 앰뷸런스 타고 이송을 하고 있네요. 이제 괜찮으니까 이제 8번 그림으로 하겠습니다. 8번 스크립트를 복사해서 병원에서 깨어난 밀로. 이 부분도 괜찮네요. 병원을 가서 이제 깨어난 거죠. 병원에서. 근데 지금 고양이 모습하고 조금 이미지가 좀 틀리죠. 그래서 다시 한 번만 만들어 달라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보시면 그 병원에서 의사들이 밀로를 긴급 치료를 하죠. 그래서 이것도 두 개로 이미지를 또 나눌 수도 있어요. 의사들이 밀로를 치료하는 과정, 치료하는 이미지, 그리고 밀로가 깨어나서 아빠하고 포옹을 하면서 뭐 안는 장면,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눌 수도 있고요. 하나로 이렇게 해도 되고요. 똑같이 만들었네요. 똑같이 만들었지? 그러면 이걸로 갑시다. 이걸로 가고 마음에 안 들면 다시 한번 뭐 수정을 해서 얘기를 해달라고 하면 될 것 같은데 또 비슷해가지고 괜찮은 것 같네요. 그 다음에 이제 집으로 돌아오는 길 아홉 번째 이미지입니다. 이제 아홉 번째 하고 10번째까지만 하면 이미지는 다 만들게 되는 것입니다. 괜찮네요. 차로 돌아가는 모습 이미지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위로까지 해주네요, 애기가. 그리고 이제 마지막 10번째 해피엔딩이죠. 복사 붙여넣기 해서 마지막 10번째 이미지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나왔네요. 집에 돌아와서 행복하게 저녁을 먹으면서 웃는 표정까지 잘 표현을 해준 것 같아요. 그럼 이렇게 해서 10번째 이미지까지 다운로드 받고요. 캡컷 프로그램으로 제가 편집을 간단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캡컷 프로그램을 열고요. 여기 가져오기를 누릅니다. 가져오기를 눌러서 아까 다운받았던 10개의 사진을 불러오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다운받을 때 폴더를 하나 해놔요. 이렇게 낚시터 고양이 아빠 아들 이런 식으로 해놔야 찾기도 편하고, 안 그러면 바탕화면에 쭉 깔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드래그를 한 다음에 다 열기를 해줍니다. 그런 다음에 10개의 이미지를 그대로 끌고 오세요. 끌고 와서 여기다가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제 10개의 이미지가 순서대로 들어가게 되는데요. 근데 맨 끝에 있는 이미지가 첫 번째 이미지인데 이 이미지가 맨 끝으로 왔네요. 이 이미지를 잡아서 끌고 앞으로 보내줍니다. 그리고 순서가 맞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할게요. 맞죠? 낚시 준비하고 있고, 그리고 낚시를 했는데 큰 걸 잡았어요. 그러다가 물에 딸려 들어가고, 그 다음에 아버지가 구하러 들어가고, 애기를 구해서 나와서 인공호흡을 하면서 전화를 합니다. 그 다음에 구급대원 내려와서 병원으로 이송을 하고 아기는 깨어나게 되죠. 그런 다음에 집으로 돌아오고, 그리고 편안하게 행복하게 웃으면서 저녁을 먹고 있는 모습 딱 일치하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음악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음악을 넣으셔도 되고요. 제가 나중에 다른 유튜브 영상에 있는 음악까지 다운을 받아서 그 음악만 추출하는 방법까지 다음 영상 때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미리 받아놓은 영상이 있어서 요걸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악을 불러오고 플러스로 아래 넣어줍니다. 이 음악도 템포가 있죠. 템포. 음악 사이사이에 템포가 있는데 그 템포에 맞춰서 이미지를 넣어주면 음악이 더 자연스럽게 흘러갑니다. 그래서 이 음악 부분을 클릭을 한 다음에 여기 보시면 비트 표시가 있어요. 비트 표시. 비트 표시를 클릭을 한 다음에 비트 1을 눌러줍니다. 그럼 이렇게 비트 1, 비트가 들어가는 부분들이 나옵니다. 그러면 이 부분들에 맞춰서 사진 배열을 해주면 더 음악에 맞춰서 이 영상이 자연스럽게 넘어가게 됩니다. 그러면 요거에 맞춰서 여기는 너무 짧으니까 그대로 놔두고 여기에 맞춰서 이거를 옮겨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나씩 맞춰서 잡고 끌고 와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20초짜리 영상이 나오는 거예요. 오른쪽에 있는 음악은 필요가 없죠. 그래서 이걸 클릭을 하고 여기 있는 오른쪽 부분을 삭제, 이걸 누르면 이렇게 삭제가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중간중간에 전환 효과를 줄게요. 그래서 여기에 클릭을 하고 여기 있는 전환을 누릅니다. 전환을 누르고 저는 보통 몇 가지를 쓰는데 요거를 좀 주로 쓰는 편이라 요거를 좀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그냥 확인 누르시고요. 전환을 넣어주고 이 부분도 전환을 놓고 이 부분도 놓고 넣어준 거야? 이 부분도 넣고 이 부분도 넣고 다 하나씩 수작업으로 넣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전환 효과 주는 겁니다. 그럼 한번 전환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전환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이미지가 밋밋하죠. 그냥 가만히 있으면 뭐 그냥 해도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여기에 애니메이션 효과를 하나씩 그냥 간단하게 넣어줍니다. 그래서 오른쪽 위에 보면 애니메이션 있죠? 애니메이션을 누르면 저는 주로 좌우로 흔드는 거 이거를 주로 해줍니다. 해주고 여기 밑에 시간만 늘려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 또 클릭을 하고 똑같이 애니메이션 클릭하고 Lock to를 해서 시간을 늘려주고 다 하나씩 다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전환이 되고 흔들어 주는 거죠. 그러면 조금이라도 더 생동감이 넘치기 때문에 조금씩 흔들어주는 애니메이션 효과를 넣어주는 게 저는 그게 더 좋더라고요. 이렇게 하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만들었다라는 걸 표시하기 위해서 텍스트를 하나 넣어줍니다.
여기다가 AI LOL 랩이라고 저는 넣어주고요. 너무 크니까 글자 크기를 좀 줄여줍니다. 그래서 오른쪽 위에다 마크로 남겨주고 이거는 끝까지 당겨서 끝까지 영상에 들어갈 수 있게 이렇게 다 하고 나면 한 번 더 체크를 해주시고 처음부터 끝까지 체크를 해주시고 내보내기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내보내기를 눌러서 나만 알 수 있는 이름을 만들어주면 됩니다. 아빠와 아들 고양이 낚시 스토리 이런 식으로 해서 내보내기 해주시면 돼요. 그럼 이제 영상 나오고 나서 이거를 유튜브, 인스타, 쇼츠, 틱톡 이런 데 다 올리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영상 한번 만들어 봤고요. 조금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라겠고요. 또 다음 시간에 좀 더 이렇게 제가 지금 계속 AI 프로그램들을 이용을 해가지고 영상들을 계속 만들고 있는데요. 좀 더 다양한 내용들로 다음 영상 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